여기 커팅할게요. 여기서. 안쪽에 지금 박리가 많이 되어 있어서 체크 좀 할게요. 아프시면 말씀하세요. 이렇게 쑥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 여기도 많이 안으로 내성으로 말렸고 해서 이거 일단 녹농균 다 제거할 거고요. 여기까지 아마 스케일링 들어갈 것 같아요. 약간 진동감 있을 수 있고요. 이제 발톱 두께가 얇아지면서 피부 쪽이 조금 드러나면은 약간 찌릿한 느낌 들 수 있어요. 그때 말씀해 주세요. 이번에 젤 제거하기 그 전에는 이렇지는 않았어요. 녹색은 없었어요.
2달 전에 했는데 아무렇지 않았어요.
그럼 이번 젤은 한 2달 정도 하고 있었던 거예요?
2달 하고 있어요.
2달. 물놀이를 좀 많이 하셨나?
아, 네. 물에 좀 많이 들어가서.
아마 어디 부딪혀서 더 박리가 됐을 수도 있어요. 그 균에 의해서 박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계속 젤을 하고 덮어놨고 또 물놀이도 좀 많이 해서 물도 계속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제 녹농균이 생겨버린 거죠. 여기 이렇게 크랙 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가 다 이제 부딪혀서 아마 떴을 거예요. 요거 다 크랙 간 거 제거해 드릴 거고 박리된 것도 다 제거할 건데 이제 오픈되면은 그 안에 습기 차지 않게 샤워하고 나서 드라이 건조도 되게 잘 해주셔야 되고요. 제품도 잘 사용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사이에 지금 물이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 커팅 할게요. 여기서 이만큼이 안에 다 지금 여기가 굉장히 습하거든요.
아,
요거 조금 더 제거 계속 할게요.
어.
약간 이제 눅눅한 냄새도 나요. 곰팡이 냄새.
자라나는데 얼마나 걸리죠?
얘가 여기 있는 애가 여기까지 <laughs> 자라나와야 되거든요. 얘네들은 그래도 반만 자라나오면 되는데 지금 여기 안에가 뻥 뚫려 있어요.
네. 네.
아마 이쪽에서 여기까지 자라는 데는 그래도 1년이 걸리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빨리 자라고 싶으시면 이제 균 관리 집에서 홈 케어 잘 해주셔야 되고, 균이 있는 발톱은 균들이 성장을 자꾸 못하게 하기 때문에 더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0.5배 정도 더 오래 걸려요.
음.
그래서 근데 그게 좋아지는 거는 1년까지 안 가도 한 6개월만 꾸준히 관리하시면 이제 새 발톱 나오는 게 보이니까 좋아지는 게 보이면 이제 그만두시거든요. 그럼 이제 다시 또 더 심해져서 오는 경우도 많고. 요거 피부에 닿는 느낌 괜찮으세요? 네. 이거 이제 피부가 나와서 살을 조금씩 건드릴 수가 있어요.
지도 같아요.
네.
근데 그래도 어디 예쁜 섬나라 지도 같아. <laughs>
영양제 같은 것도 바르지 말고 바르는 게.
바르면 좋죠. 발톱 여기다가 뿌리에다가 빨리빨리 자라라고. 그래서 원래 무좀 케어, 문제성 케어는 향균제, 향진균제랑 영양 세럼이 같이 진행이 돼야지 빨리빨리 좋아지긴 하거든요.
네. 이 상태로 발톱이 안 자라진 않겠죠?
잘하죠. 고객님은 그래도 좀 빨리 오셔가지고 더 심한 상태로 오신 고객님이면은 자라는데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는 할 거예요. 얘는 지금 피부에 물이 들어있고 아직 균집이 피부에 붙어있는 애들이라서 얘는 제품 좀 잘 사용해 주시고 드라이 건조 잘 해주시고 햇빛 많이 쪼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